제가 마지막 주제를 위해서 증거를 다 체크하고 지금 딱 들고 있어요.
아, 증거까지 준비를 하셨습니까?
예, 시작해 주시죠.
아, 이게 지금 저희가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의 통화, 그리고 계엄 당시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거에 대한 진실 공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우선 일단 그 추경호 원내대표가 주장한 바는 이렇습니다. 계엄 선포 직후 윤석열 전 대통령과 통화했던 게 저녁 11시 22분 41초부터 2분 5초 동안 통화를 했다. 그리고 자기는 그 통화한 직후에 다른 데서 원래 이제 비상 이제 의총을 하려고 했었다가 국회로 의총 장소를 바꿨다. 그러면서 이렇게 봐봐라, 우리가 문자까지도 돌리지 않았냐라고 하는 게 추경호 원내대표의 주장이고요. 오늘 또 이제 그 신동욱, 이제 그 당시 원내 대변인이죠. 이분도 방송 오늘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여러 네, 방송 나와가지고 추경호 얘기가 맞다, 나도 옆에서 그 통화를 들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나올 수밖에 없지.
어떻게 좀 되는 겁니까?
알리바이, 알리바이. <laughs>
네, 알리바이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 옆에 있단 말을 뭐 하려고 해.
<laughs> 네네.
자, 보세요. 자, 시간순 이분이 다 얘기하지 않았어.
아, 다 얘기하지 않았다.
다 얘기하지 않았어요. 자, 보세요.
어허.
자, 12월 3일 날 밤 10시 29분에 비상계엄이 선포가 돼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한 30분, 34분 지나서 밤 11시 3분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의총을 소집해요.
네네. 11시 3분에.
근데 그게 국회로 오라는 거였어. 자, 처음에 국회였어.
아, 처음에는 국회로. 어허.
자, 예.
그게 그러면 완전 직후네요. 계엄 직후.
근데 그 다음에 10분 있다가 중앙당사 3층으로 바꿨어. 자, 그 처음에 국회, 그 다음에 당사로 다시 바뀌었어. 10분 있다가.
네네.
그 다음에 한 9분 뒤에 윤 대통령하고 통화를 해.
어허.
그 다음에 22분이죠. 11시 22분. 네, 통화하고 11시 37분하고 11시 53분.
22분.
그러니까 국회 당사였다가 윤 대통령과 통화하고 나서는 다시 국회로 오라고 그래. 그러니까 국회라고 했다가 당사라고 했다가 통화하고 다시 국회로 하는데 예결위 회의장으로 오라고 해.
어허. 다시 국회로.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회의장으로. 그렇죠.
그래서 나는 통화하고 국회로 오라고 했다는데, 자, 근데 그 다음에 의결은 다음 날 새벽 1시 1분에 됐거든요.
그렇죠. 네네.
근데 0시 6분에 다시 당사 3층으로 오라고 또 공지를 해. 국회 당사, 국회 당사. 그러니까 당사가 마지막이야.
아, 마지막엔 결국엔 당사로 오라고 했네요.
0시 3분, 0시 5분, 0시 7분, 0시 8분 네 번 보내.
당사로 오라고.
당사 3층으로. 제가 그때 기사를 다 캡처해서 지금 들고 다녀요.
어허. 아, <laughs>
뒤 얘기를 안 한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22분 41초부터 2분 5초 동안 윤석열 대통령 통화하고 난 다음에 국회로 오라고 했다가 그 이후에는 4번에 걸쳐가지고 다시 당사로 오라고 또 연락을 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자기는 국회에 있는데 당사로 가라고 했어.
왜 그런 거죠? <laughs> 대체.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안 하잖아 지금.
아, 지금 그러면 신동욱 의원도 딱 그 얘기만 지금 하고 있네요.
그 자기 둘은 국회에 있었잖아.
22분에 통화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었으니까 내가 국회로 오라고 한다면 나 국회 계속 있었거든?
음흠. 음흠.
근데 뭐?
어허, 나는 국회에 있었어.
근데 문자는 계속 그 이후에 또 당사로 오라고 또 바꿨어.
당사로 가라고 하고. 어허.
뭐라고 대답할 거야?
그 얘기는 안 하네요, 전혀.
안 하잖아.
어허. 그러면 지금 신동욱이 나와서 하는 얘기도 아, 내가 옆에서 전화를 들었다라고 하는 것도 그냥 22분 그때 국회로 한번 오라고 했던 거에 그냥 국한돼 있는 거고.
24일 이전, 아니 그러니까 12월 4일 이전, 12월 3일까지의 상황이지 그거는.
그렇죠. 근데 그 새벽에 왜 도대체 당사로 4번 가까이 가라고 했냐에 대해서는 지금 얘기를 안 하네요.
그러면 뭐 안 물어봤잖아요. 뭐 이럴 수도 있어.
어허.
제가 물어봅니다.
근데 많이 물어봤는데. 아,
그러니까 특검에서 물어볼 거예요.
물어보죠.
제가 이 정도 안 돼 특검이 모르겠냐고.
그렇죠.
특검이 얼마나 많은 질문을 가지고 있겠어요.
음흠.
1번이 저는 정말 이상한 게 추 대표가 이랬단 말이에요. 기자들이 물어봤어. 왜 의총장에 안 갔어요?
음흠.
표결하는데 본회의장에 안 갔어요.
음흠.
국회에 계셨는데.
네네.
제 판단입니다.
재판담입니다. 어허.
그러니까 그 판단의 그 이유가 뭐냐? 왜 안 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뭐 너무 멀어서. 걸어서 1분도 안 돼요.
그렇죠. 굴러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졸려서.
아, 네네.
너무 밤에 나는 9시면 자거든요. 뭐.
네네네.
아니면 이유가 없어.
어허.
답은 딱 하나야.
표결하기 싫었다라는 거죠.
표결되면 안 되니까.
표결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11시 12분에 추경호 원내대표랑 한덕수 총리가 통화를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조금 이제 특검이 의심스럽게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네.
순서가 정무수석이랑 통화하고 그 다음에 한덕수 총리랑 통화하고 22분에 윤 대통령이랑 통화 11시.
네. 윤석열 전 대통령이랑.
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순서대로 통화를 한 거지.
어허. 순서대로 쭉 통화를 했고 그 통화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아마 한덕수 전 총리의 수사를 통해서 나오겠죠.
다 나올 것 같은데.
한덕수 총리가 그렇죠. 직접 밝힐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 나올 것 같아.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이 두 분 다
어허.
한 분은 현실 정치에 계신 분이고 한 분은 현실 정치에 들어왔다가 그냥 이렇게 되신 분인데 일반적인 그 정치권에 오래 있던 분들보다는 성정이 그래도 바르시죠.
그렇죠. 그렇죠. 마음도 약할 거고요.
바르다는 표현이 뭔지를 아실 겁니다. 제가. 옳소 뭐 훌륭해 이건 아니에요. 이 얘기가 아니라 <laughs> 자, 이거 단어 선택을 아, 우리나라 말은 너무 어려워.
쉽게 깨지겠죠. 네네. 유리 멘탈이라고 할까요? 네.
순두부에 가깝다.
순두부에 가까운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숟가락 모양대로 떠진다. <laughs>
그렇죠. 아마 숟가락만 들어도 뜨세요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한덕수 전 총리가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도 다 밝힐 것 같아요.
아, 나올 거예요.
본인이 그걸 위해서라도.
툭하면
<laughs> 와르르 그냥 쏟아질 수도 있죠.
이렇게 하려고만 해도
<laughs> 뭐가 있었 물어보려고만 해도 아마 쭈르륵 나올 텐데.
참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검찰 고위직 계시던 분이 저한테 하시던 말이 그 옛날 무슨 특검 때 야 누구는 문 열리는데 문 열고 들어오면서부터 말하더라.
어허. 네네. 아, 문 열면서.
<laughs> 열면서 말하더라.
<laughs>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진짜 웃겼어.
야, 한덕수 전 총리도 저희가 보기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추경호 전 원내대표랑 이때 11시 12분 했던 얘기. 아, 정말로 뭔가 계엄에 대해 가지고 야, 이거 조금 시간을 좀 끌어봐 이런 얘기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 일이요. 뭐 아무리 뭐 권력 최상층에서 있는 일이라 하더라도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고 해서 저는 항상 갖고 있는 느낌이 그거예요.
네네.
아 진짜 똑같다. 그러니까 허술해요 생각보다.
똑같다. 아하.
저는 그런 표현을 써요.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랑 똑같아. 우리랑 똑같이 밥 먹고 뭐 그 사람들도 라면 먹고 우리도 라면 먹고 우리가 더 라면을 더 잘 먹을 수도 있어. 우리 막 뭐 넣어 먹잖아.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게 여기서도 있다고.
아하. 별반 다르지 않겠죠, 그렇죠?
안 달라요. 안 달라.
이번에 그리고 백혜련 의원도 특검의 참고인 조사를 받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의미 있어요.
국민의힘 의원이 본회의장 바로 옆에 있는 우리 대변인님 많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원내대표실이 거의 뭐 걸어서 한 뭐 금방 가니까요. 10명 이상 거기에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안 했다. 뭔가 표결을 방해하려는 행위가 있었다고 생각한다. 이런 지금 또 진술을 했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이름이거든요. 백혜련. 예, 숨은
그렇죠. 네. 어허.
그 무서운 분입니다.
숨은 무서운 분.
예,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약간 뭐 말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좀 부드러운 느낌인데.
일단 세요.
아, 센 사람입니까? 네.
쳐보시면 얼굴 나오고 영상 나오니까 한번 보시고 이분이 들어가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거 봐요.
어허. 어허. 어허.
국민의 원내대표실에 10명 이상 있었다. 물론 그 사람이 문 열고 확인한 건 아니겠지만 당시의 정황을 아주 상세하게 얘기했을 거예요.
네네. 네네.
그리고 신동욱 의원은 본회의장에서 민주당 의원들하고 더 많이 얘기했다고 해요.
어. 네네.
당연하지.
그렇죠.
민주당이 다수인데 민주당이 몇 명 들어오냐가 중요하지 우리 당이야 뭐 안 들어온 당사에 있으니까 우리 당은 뭐 많아봤자 20명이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
얘네가 한 130명 이하로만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어떡할 거야? 뭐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황.
어.
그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었냐 상황을 백혜련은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지금 원내대표실에 우리 오마이에서 사진 이렇게 하는 거 보면 4명 있는 걸로 돼 있잖아요.
어. 어허.
추경호, 신동욱, 조지현, 정희용 이 외에도 저도 몇 명 얘기를 더 들었어.
지금은 일단 10명 이상이라 하네요.
그러니까 뭐 10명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누구는 예결위원장 혼자 가 있고 뭐 이런 사람도 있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네.
뭐 우리 알잖아요. 오마이뉴스 그날 거 보면 이렇게 사진으로 다 해놨잖아.
그렇죠. 네네네.
뭐 어딘지 모른다 뭐 이런 사람들. 어딘지 모른다 확인 안 된다는 사람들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어.
네네네. 아하, 확인 안 된다라고 분류가 됐던 사람들이 지금 이제 백혜련 의원이 얘기했던 원내대표실 10명 이상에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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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높고 그 상황에서 민주당 의원들 또는 민주당 의원들로부터 나온 얘기를 들은 민주당 주변 분들이 여러 얘기를 지금까지 많이 했어요.
아하.
그거를 많이 들은 제 입장에서는 가려서 들어야죠.
네네. 그렇죠.
필터링을 하고 엄밀하게 해서 그래도 팩트에 가까운 얘기만 해야 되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 4명보다 더 있었던 걸로 저는 생각해요.
네네.
솔직히. 100%는 아니지만.
아하. 네네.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6명이라고 합시다.
네.
6명에 대해서 물어볼 게 뻔하잖아요. 똑같잖아요. 추경호 원내대표하고 다를 게 없어요.
그렇죠.
왜 안 들어갔냐?
왜 안 들어갔냐? 왜 사람들 숫자를 또 셌냐?
왜 안 들어갔나? 우리 또 영화 암살 생각나잖아.
아하.
몰랐으니까.
계엄이 <laughs> 그렇게 될지 몰랐다라는 거겠지.
탄핵될 줄 몰랐으니까.
탄핵될지 몰랐으니까.
알았으면 이랬겠나?
아, 네. 야, 신동욱 의원이 그렇게 또 될지 모릅니다, 정말.
아휴, 진짜 미치겠다.
참 그 찰나의 순간에 내렸던 판단으로 결국에는 이렇게 다들 되고 있습니다.